안녕하십니까, 광닭입니다. 간밤에 좀 거센 비가 왔습니다. 자, 그런데요, 이 비가 오고 나서 해야 될 또 굉장히 중요한 게 하나 있죠. 바로 해충 방제입니다. 왜냐하면 아직은 이런 모종들이 어리고 싹도 어려요. 그런 단계에서 비가 오고 나면 약재를 뿌린 상태라도 이게 씻겨나기가 쉽기 때문에 약재를 살포해서 해충 방제를 해주시는 게 필요합니다. 그런데요, 이미 이 해충의 공격들이 시작된 것 같아요. 그래서 많은 분들이 제 영상에다가도 해충의 방제법이라든지 또는 뭐 추천 제품이라든지 이런 것을 문의하시는 분들이 많습니다. 그래서 제가 오늘 해충 방제의 원칙 세 가지를 말씀드릴 겁니다. 왜냐하면 똑같은 제품을 쓰셔도 말씀드린 그 세 가지 원칙을 잘 지켜가면서 방제를 하신 분들은 훨씬 효과를 보실 수 있고요, 수확량에도 도움을 받으실 수 있습니다. 오늘 제가 이 세 가지 내용 말씀드리는 거 잘 기억하셔서 배추나 무 재배 기간에 꼭 명심해서 활용을 해보시기 바랍니다. 자, 우선 이 배추나 무는 지금 2단계 약 20일에서 30일 정도의 해충 방제가 굉장히 중요하다라고 제가 얼마 전에도 말씀을 드렸습니다. 왜 그러냐면 지금 여기 나오고 있는 잎들이 보석 같은 존재들이기 때문이에요. 그 이유는 이 잎들이 앞으로 성장하게 될 배추 통의 크기를 결정할 수 있는 엔진과 같은 역할을 한다고 제가 말씀드린 적이 있어요. 이 잎이 크고 싱싱해야 통 큰 배추가 안 씁니다. 벌레들이나 이런 게 침범하지 못하도록 잘 지켜주셔야 돼요. 앞으로 20, 30일 동안 뭐 영양 공급 아니면 물 공급 이런 거 걱정하지 마세요. 그런 걸 걱정할 때가 아닙니다. 해충의 공격만 철저히 방지해 주시면 돼요. 자, 그래서 제가 오늘 그 세 가지 원칙을 말씀을 드리려고 하는 겁니다. 자, 그럼 첫 번째부터 한번 보도록 할게요. 초반에는 뭐 벼룩잎벌레, 가슴 좁은 잎벌레 이런 것들이 피해를 줍니다. 생장점을 주로 파먹기도 해요. 그리고 좀 더 지나면 이제 애벌레들이 공격을 해요. 저는 애벌레가 그렇게 종류가 많은지 몰랐어요. 정말 수십 가지가 되더라고요. 그것들이 다양하게 피해를 줍니다. 그리고 이제 나중에 결구가 돼서 수확기까지 그 추운 그 날씨에도요, 진딧물들이 또 생깁니다. 그러면 이것들을 다 대처를 해주려면 많은 종류의 약이 필요하고 또 많은 양의 살포가 필요해요. 그런데 화학농약이라는 걸 이렇게 계속 쓰다 보면요, 내성이라는 게 생깁니다. 그 내성이 생기면 이제 약을 뿌려도 죽지도 않아요. 그래서 첫 번째 원칙이 바로 교차 사용입니다. 교호 사용이라고도 하고요. 혹은 혼합 사용입니다. 이게 무슨 말이냐면 두 가지의 작용기작이 서로 다른 제품을 써서 해충 방제를 하셔야 해충의 내성이 생기지도 않고요, 효과를 높일 수 있어요. 그런데 뭐 여기에 들어가는 약, 여기에 들어가는 약, 약 다 사서 뿌릴 수 없잖아요.
그래서 그런 거 힘들어하지 마시라고 추천드리는 제품이 하나 있죠. 바로 충가드 수화제예요. 이 충가드 수화제는요, 이 안에 두 가지 미생물이 들어있어요. 하나는 먹어야 효과가 나타나는 거고, 하나는 피부에 닿아서 접촉을 해서 침투를 하는 효과가 있는 그런 미생물이에요. 해충의 종류가 무엇이든지 간에 이 두 가지 작용기작이 서로 다르게 작용을 하니까요, 뭐가 됐든 피해가지를 못하는 거예요. 갉아먹으면 갉아먹는 대로, 와서 앉아있다가 가면 가는 대로 또 묻어서 그만큼 촘촘하게 방어를 해줄 수 있다는 거죠. 그러니까 이런저런 약을 따로 뿌리지 않아도 동시에 두 가지 약을 뿌리는 것과 같은 효과가 있는 겁니다. 그래서 일석이조 효과가 있는 거예요. 그런데요, 이 충가드 수화제라는 건 원래 충가드 입제라고 하는 토양살충 효과가 있는 그 유기농 자재에서 출발을 한 거예요. 그런데 엽면살포가 또 필요하잖아요. 그러니까 엽면살포용으로 쓰기 위해서 이걸 물에 녹여 쓸 수 있도록 만든 게 이 충가드 수화제입니다. 그래서 이걸 엽면살포용으로 이렇게 분무기에 섞어서 쓰시다가 나중에 남으면 그걸 물 주듯이 이 땅에다가 뿌려주시면 토양살충의 효과까지 같이 보실 수가 있습니다. 토양살충의 효과까지 있으니까 일석삼조네요. 자, 그런데 여기서 그치지 않습니다. 제가 아까 단계별로 공격을 하는 해충이 다르다 그랬죠. 뭐 벼룩잎벌레, 또 다양한 나방들, 그 다음에 진딧물들, 이게 성장 단계별로 좀 다양하게 공격을 해요. 그런데 여기 들어있는 두 가지의 미생물이요, 이 다양한 해충들에게 다 효과를 냅니다. 비티균 같은 거요, 이거 나방에 아주 특화된 그런 효과를 보이기도 하고, 또 백강균 같은 거요, 진딧물 같은 거에 또 효과를 잘 보입니다. 청벌레에도 효과를 잘 보여요. 그렇기 때문에 생애 주기에 어느 단계에서 나타나는 해충들이라도 방제를 할 수가 있는 효과가 이 충가드 수화제 안에 들어있어요. 게다가 수확기까지 이걸 뿌려도 안심할 수 있는 거잖아요. 유기농 친환경 제품이니까. 근데 화학농약은 그거 엄두 못 냅니다. 며칠 있으면 수확해야 되는데 거기다가 농약 뿌릴 수 있습니까? 내가 먹을 거에다가? 그거 쉽지 않죠. 그런데 이렇게 안심하고 쓰실 수 있는 게 있으니까 이런 충가드 수화제를 제가 이때마다 배추의 시즌이 되면 꼭 추천을 드리고 있는 겁니다. 자, 그래서 첫 번째 원칙인 이 교호 사용이라든지 교차 사용을 여러 개의 제품을 사서 그렇게 교차 사용을 해주시든지, 아니면 이런 충가드 수화제 같이 안에 여러 가지 기능을 갖고 있는 이런 것들을 사용해서 교호 사용 혹은 혼합 사용의 효과를 같이 보시면 가능하겠습니다. 자, 뭐 내용 들으시면서 이 충가드 수화제에 대해서 좀 더 궁금하거나 뭐 구입을 원하시는 분들은 제가 댓글란 더보기란에 홈페이지 주소, 자재 1번가라는 그 판매처에 홈페이지 주소 남겨놓을 테니까요. 그걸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이 해충 방제에 필요한 두 번째 원칙. 이건 제가 설명드리기 전에 사진을 한 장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이 사진은 지인분이 주변에서 기르고 있는 무의 싹이에요. 해충 방제를 전혀 하지 않은 무의 싹입니다. 어떤가요? 좀 몰골이 처참합니다. 자, 이 사진은 제가 아까 말씀드린 충가드 수화제를 사용해서 뿌려온 무의 싹이에요. 자, 다음 세 번째 사진. 이건 역시 주변에 계신 분이 화학농약을 써서 기르신 무의 싹입니다. 두 번째 사진과 세 번째 사진 어떤가요? 차이가 보이시나요? 미세한 차이밖에 없습니다. 제가 왜 이 사진으로 이 두 번째 원칙을 설명드리고 있냐면 바로 예방적 살포와 규칙적 살포의 중요성을 말씀드리려고 하는 거예요. 농약을 쓰느냐, 뭐 이런 유기농 자재를 쓰느냐, 이거보다도 중요한 게 바로 예방적 살포, 규칙적 살포예요. 자, 제가 영상 하나 더 보여드릴게요. 이 영상은 제가 추석 배추 심어 놓은 겁니다. 지금 보면 다른 배추들은 멀쩡한데 제가 하나에다가만 해충 방제를 일부러 하지 않았어요. 실험 영상을 찍기 위해서. 그랬더니 지금 주변 잎 상태가 어떤가요? 엉망이죠. 근데 가운데는 어떤가요? 깨끗하죠. 이 이유가 뭐냐면 처음에 이제 방제를 안 하니까 전체적으로 피해가 막 생겼습니다. 가운데 생장점이 거의 사라질 정도로 피해를 입었어요. 그 단계에서 제가 이제 방제를 시작을 한 거예요. 그랬더니 주변에 이미 피해를 입은 잎들은 그 흔적이 심하게 남았죠. 그런데 가운데에서 새로운 잎들이 나오면서 깨끗하게 지금 관리가 되고 있습니다. 뒤늦게 살포를 하게 되면 가운데에서 뭐 자라는 건 어찌 될지 몰라도요, 주변에 잎이 이렇게 엉망이 돼요. 그러면 무슨 문제가 있냐면 다른 거에 비해서 이제 성장 속도가 느려집니다. 그래서 예방적 살포를 해주시는 게 중요하고, 그 다음에 규칙적인 살포를 통해서 빈틈을 만들어주지 마시라는 거예요. 자, 그리고요, 예방적 살포나 이런 규칙적 살포가 중요한 이유가 애벌레들이라든지 아니면 해충의 크기, 그 다음에 작물의 크기와도 상관이 있어요. 애벌레가 이렇게 작고 해충이 작을 때는 약을 뿌려도 효과가 빨리 나타납니다. 그리고 작물 역시 크기도 마찬가지예요. 작물이 크면요, 숨을 데가 많아집니다. 그리고 아무래도 약 살포도 더 많이 되죠. 면적이 넓어지니까. 그러니까 좀 어릴 때, 그리고 이렇게 작물이 잘 보일 때 살포를 해주시면 훨씬 효과가 좋아진다는 거죠. 나중에 잎이 커져버리고 나면 숨어버려서 찾기도 힘들고요. 약이 닿지도 않아서 효과가 떨어져요. 그리고 나중에 이제 이렇게 통이 차버리고 나면 그 안으로 약이 들어가지도 않습니다. 그러니까 결국이 전에 또 해충 방제를 해줘야 되니까 거기다 막 농약 뿌리면요, 결구가 딱 돼버리고 나면 그 안에 농약 성분이 그대로 남아있게 되잖아요. 물도 안 들어가니까 씻겨 내려가지도 않습니다. 그러면 나중에 드실 때 찝찝하잖아요. 그러니까 그런 어떤 찝찝함을 덜어내기 위해서라도 수확기 때까지 이런 유기농 자재 쓰시는 게 훨씬 마음 편한 방법입니다. 다만 예방적, 그 다음에 규칙적으로 사용하시는 게 꼭 필요하다, 이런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자, 다음 이제 마지막인데요. 이 마지막 원칙은 제품의 포장지를 봐도 이런 내용은 잘 안 나와 있는 경우들이 있어요. 그래서 꼭 기억하시라고 제가 올바른 사용법을 설명드릴게요. 이건 뭐 농약이든 유기농 자재든 마찬가지입니다. 자, 첫 번째, 비가 오기 전에 뿌리시면 안 된다는 거 뭐 당연히 알고 계실 거고, 그러면 비가 온 뒤에 뿌리시는 게 좋은데요. 비가 온 뒤에도 가급적이면 잎이 좀 마른 다음에 뿌려주세요. 그 다음에 저녁에 주시는 게 아무래도 해충들이 주로 야행성이기 때문에 밤에 활동을 합니다. 그러면 그걸 대비하기에도 저녁 시간대가 살포에는 좋은 시간대입니다. 자, 그 다음에 우리가 분무기를 사용하실 때도요, 이렇게 어린 모종의 단계에서는 이렇게 작은 분무기를 쓰셔도 되는데 좀 배추가 커지거나 무가 커지면요, 좀 큰 분무기를 쓰시는 걸 권해드려요. 이게 분무되는 힘이라든지 범위가 좀 달라요. 그래서 효과를 좀 더 높이시기 위해서는 분무기도 좀 큰 분무기를 쓰시는 게 효과적입니다. 자, 그래서 생장 단계에 맞는 크기의 분무기를 써주시는 것도 필요하고, 자, 그 다음에 분무를 하실 때 앞에 노즐을 이렇게 돌리면 물방울의 굵기와 이 분사하는 힘이 좀 달라지죠. 근데 그걸 조절해서 뿌리시게 되는데 가능한 범위 내에서 곱게 뿌려주시는 걸 권해드려요. 미세한 물방울이 나가야 잎에 흡착이 되면서 효과가 잘 나타나요. 근데 너무 굵어지잖아요. 그럼 막 줄줄 흘러내려요. 그러면 약도 낭비가 크고 효과도 좀 떨어집니다. 그래서 이런 사용 방법부터 시작해서 제가 말씀드린 그런 원칙들을 잘 지켜가면서 재배를 하시면 이런 유기농 자재를 사용하셔도 충분히 좋은 효과를 보셔서 풍성한 수확, 안전한 수확, 깨끗한 수확 하실 수 있습니다. 자, 이렇게 원칙들 설명드렸으니까 여러분들 이거 잘 기억하셔서 올 가을에 꼭 활용해 보시기 바랍니다. 풍성한 가을 수확뿐만이 아니라 안전하고 깨끗한 수확 함께 하시기를 응원하도록 하겠습니다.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리면서 인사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